안녕하세요, 시덕입니다. 강직성 척추염 환우분들께 추천하는 자고 일어나자마자 하는 스트레칭입니다. 건강하신 분들도 함께 하셔도 좋습니다. 습관이 건강을 만듭니다. 실제로 제가 집에서 잘 때 입던 옷을 가져왔습니다. 자, 먼저 자고 일어나면 가장 먼저 기지개를 한번 시원하게 하세요. 이것도 스트레칭입니다. 기지개를 한 다음, 자, 먼저 한쪽 무릎을 들고 오금 쪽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스트레칭은요, 편안하게 숨을 쉴 수가 있어야 되고요. 약간의 통증이 느껴질 정도의 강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왼쪽도 오금을 가슴 쪽으로 당겨 주시면서 숨은 편하게 들숨 날숨이 나와야 됩니다. 강도는 약간의 당김이 느껴지는 통증이 느껴져야 됩니다. 모든 스트레칭은 약간의 당김만 느껴져야 됩니다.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 보십시오. 자, 이번에는 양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제가 투병 기간 때 항상 집에서 아침마다 하던 스트레칭 동작들을 모아봤습니다. 통증이 약간 느껴질 정도의 강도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다리를 편 상태에서 오금 쪽을 가슴 쪽으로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음속으로 스물까지 세면 되고 통증은 약간 느껴지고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쪽이 당겨져야 됩니다. 들숨, 날숨은 편하게 쉬어져야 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쪽이 당겨지도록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칭을 하시다가 아, 나는 통증이 느껴진다 싶으면 다리를 안 펴셔도 됩니다. 통증이 너무 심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자, 한쪽 무릎을 당겨주시면서 그 위에 다리를 꼬시고 무릎을 손으로 밀면서 한쪽 팔로는 허벅지를 당겨주시면요. 지금 자세에서는 오른쪽 대등근 쪽이, 오른쪽 엉덩이, 엉덩이 쪽이 당겨집니다. 살짝 통증이 느껴진다 싶을 정도의 강도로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도 왼쪽 다리를 오른쪽 다리 위 무릎에 얹이고 왼손으로 왼 무릎을 밀고 오른손으로 허벅지 쪽을 당겨주시면 됩니다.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당김이 느껴지고 편하게 숨이 쉬어져야 됩니다. 다리를 양쪽으로 평평하게 일렬로 맞춰주신 다음 엉덩이를 들어주십시오. 많이 보신 동작일 거예요. 허리 쪽 스트레칭인데요. 척추 기립근 쪽을 편안하게 당겨주십니다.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되고요. 약간의 당김이 있을 정도까지만 들어주시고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양팔을 좌우로 벌린 상태에서 손바닥이 하늘로 가게 한 상태, 그리고 고개는 왼쪽으로, 왼무릎을 들어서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편안하게 들숨 날숨이 쉴 수 있어야 되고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을 보시고 오른 무릎을 들고 오른 무릎을 왼쪽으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절대 무리하시지 마시고요. 약간의 통증만 느껴질 정도의 강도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기지개를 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 무릎을 가슴에 당긴 상태에서 공처럼 몸을 말아서 척추를 흔들어 주십시오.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발끝을 잡는데 안 잡아지시는 분들은 어, 무릎을 살짝 당기셔도 됩니다. 다리를 쭉 펴지 않은 상태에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제 숙련자들은 이제 발 뒤꿈치까지 쑥쑥 내려가셔도 되는데 절대 무리하시지 마시고 약간의 당김만 느껴질 정도로 상체를 숙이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요, 양발을 마주보게 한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배 쪽으로 당긴 뒤 무릎을 땅 쪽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약간의 통증이 느껴질 정도까지만 내리는 겁니다. 자, 상체를 숙이면 더 당겨지도록 근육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나는 요 정도까지는 약간의 통증을 감수할 수 있다 싶을 정도의 강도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양발을 벌린 상태에서 손바닥을 마주치게 한 뒤 오른쪽으로 내려가시면 광배근이라고 왼쪽 옆구리 쪽이 당깁니다. 요 상태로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겨드랑이 쪽에서부터 갈비뼈 쪽으로 광배근이란 근육이 당겨집니다. 모든 스트레칭은 스물까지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맥켄지라는 동작인데요. 디스크 환자들한테도 많이 추천하는 운동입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상체를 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허리 쪽이 어, 당겨지는 느낌이 납니다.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태로 무릎을 꿇고 시선이 땅바닥으로 향하도록 하면 어깨 후면 쪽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자세 많이 아시죠? 엎드린 상태에서 등을 최대한 공처럼 말아보십시오. 자, 이어서 반대로 허리를 최대한 S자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를 바닥 쪽으로 최대한 보내시고 양쪽 어깨 뒤쪽 견갑골을 최대한 모으시면 됩니다. 자, 어깨를 바깥쪽으로 돌리고 안쪽으로 돌리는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향은 스무 번, 뒤쪽으로 스무 번 원을 그리시고 앞쪽으로 스무 번 원을 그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깍지를 낀 상태에서 손목을 한쪽 방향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향당 스무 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뻗은 상태에서 머리를 감싸고 한쪽 방향으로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개의 왼쪽 부분이 당김이 느껴지실 겁니다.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감싸고 당겨 주십시오. 약간의 당김이 느껴지면 딱 좋은 강도입니다.
깍지를 낀 상태에서 고개를 감싼 뒤 앞쪽으로 최대한 숙여 주십시오. 그리고 손으로 당겨 주십시오. 뒷목 당김이 느껴지실 겁니다. 손을 모으시고요. 자, 턱 쪽을 손가락으로 밀어 주십시오. 마음속으로 스물을 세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습관이 건강을 만듭니다. 저도 정말 투병 생활을 하면서 별것 아닌 이 스트레칭 매일 하면서 약속을 지켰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건강해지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씻고 출근하세요. 아침마다 꼭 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합니다.